안녕하세요. 저는 청담동 뷰티파라다이스 V&MJ 피부과 성형외과의 대표원장 김민주입니다.
안녕하세요. V&MJ 피부과 성형외과의 이병도 원장입니다.
똑똑한 기초 화장품 고르는 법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앰플 편입니다. 스킨케어에 있어서 앰플이 가장 중요하다는 분 손!
저요!
<laughs>
저요, 저요. 저는 미백이나 주름 개선과 같은 특정 기능성 있는 제품들로 꼭 앰플을 선택을 하는데요. 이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스킨케어를 할 때는 이 앰플, 이 세럼 단계에서 원하는 기능에 맞는 제품으로 골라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맞아요. 이 앰플은 기능성을 띠는 활성 성분, 그 농도가 가장 높게 들어간 화장품으로 이 집중적인 관리가 필요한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래서 앰플은 함유된 활성 성분의 종류 못지않게 피부 속에 얼마나 잘 전달이 되는지가 중요한데요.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도 이 정작 내 피부에는 흡수되지 않는다면 당연히 전혀 도움이 되지 않겠죠. 즉 앰플은요, 흡수력이 좋은 똑똑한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은데요. 오늘은 데일리로 쓰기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집중적인 관리까지 할 수 있는 앰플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 드릴 앰플은요, 이 뷰댑티브 컨트롤 앰플인데요. 피부를 잘 아는 분들은 보습 기능과 함께 꼭 같이 챙기는 효과가 바로 미백 기능성 제품입니다. 많은 분들이 미백이라고 하면 기미, 잡티 이런 거 많이 떠올리시는데요. 푸석푸석하고 칙칙한 피부결처럼 안색을 어둡게 만드는 요소는 정말 다양합니다.
네, 살다 보면 스트레스나 호르몬, 그리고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인해서 점점 피부의 광채가 없어지게 되는데요. 이 중에서도 피부 광채를 잃게 만드는 주된 원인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노화입니다. 갈라진 아스팔트에서 빛이 반사되는 것과 매끈한 고속도로에서 반사되는 빛이 다른 것처럼 피부에 수분감이 없고 탄력을 잃게 되면 피부가 머금고 있는 본연의 광채가 제대로 발휘되지 못하는데요. 이런 어둡고 칙칙한 피부를 맑고 밝게 되돌리는 브라이트닝 케어를 말할 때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성분이 바로 있죠?
비타민C요!
네, 바로 비타민C입니다.
안티에이징 화장품에서 항산화 작용은 정말 중요한 요소로 꼽히잖아요. 이 비타민C 많이 챙겨 먹으란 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우리 몸은 해로운 활성산소들이 생기는데 이로 인해서 피부 노화나 각종 질병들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활성산소를 막아서 피부 노화를 예방해 주는 것이 바로 항산화 작용인데요. 그래서 시중에도 비타민C 앰플들 정말 많이 출시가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뷰댑티브 컨트롤 앰플은 뭐가 다릅니까?
원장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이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 미백, 주름 개선, 항산화 등 다양한 효능이 이미 정말 많이 알려져 있는 우수한 미용 성분이죠. 그런데 순수 비타민C는 열이나 빛에 의해서 굉장히 쉽게 분해가 되고 고농도의 경우 오히려 피부를 굉장히 건조시키고 자극을 일으키는 최대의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C 앰플은 성분을 얼마나 안정화시켜서 제품을 만들었는지, 비타민C가 어떤 형태로 공정이 되었는지 꼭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이 뷰댑티브 컨트롤 앰플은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비타민C를 천연 보습 인자인 히알루론산과 결합한 비타 HA 플러스라는 신소재를 이용을 해서 비타민C를 보호하고 제품을 바르면 피부에 풍부한 효소에 의해서 다시 비타민C와 히알루론산으로 변환되는 혁신적인 비타민C 유도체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분의 특징이 기존의 피부에 독성이 강한 가교제를 사용한 히알루론산 크로스폴리머와 달리 특허받은 기술을 활용했다는 건데요. 이 화학적인 가교제 없이 히알루론산끼리 결합을 해서 이 하이드로겔의 특성을 가지면서 독성이 없는 더 안전하고 친환경적인 신소재입니다. 특히 히알루론산과 비타민C를 이 다공성의 나노입자로 배합을 했는데요. 이 나노 딜리버리의 핵심은요, 피부 사이까지 안전하고 정확하게 침투하는 겁니다. 이 유효 성분이 피부 장벽을 투과해서 진피층까지 고스란히 닿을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피부에 발랐을 때도 성분이 변하지 않고 효과적으로 흡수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순수 비타민C 앰플 써본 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것 같은데요. 일단 사용감이 정말 불편하잖아요.
너무 따가워, 너무 따가워요.
바르면 엄청 따갑고 향도 굉장히 불쾌하거든요. 아무리 피부에 좋다고 해도 매번 사용감이 좋지 않으면 그 제품에 손이 잘 안 가는 게 또 사실이잖아요. 저도 순수 비타민C 제품들 큰맘 먹고 비싸게 주고 샀지만 아직도 화장대에 방치되어 있는 경우 몇 가지 좀 있습니다. 물론 낭비하지 않으려고 덜 민감한 몸에 바르고 있기는 한데요. 솔직히 민감성, 반응성 피부인 분들은 쓰기 쉽지 않은 게 순수 비타민C 앰플이에요. 그래서 피부의 자극은 좀 덜하고 비타민C 유도체의 흡수와 히알루론산의 보습까지 놓치지 않도록 만든 게 바로 뷰댑티브 컨트롤 앰플입니다.
네, 그리고 비타민C 하면 가장 많이 알려진 효과가 미백이지만 또 눈여겨볼 만한 효과가 또 있죠.
네네, 바로 콜라겐 생성을 촉진한다는 건데요. 피부 탄력은 물론 신체 수분과 세포 유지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콜라겐인데요. 비타민C는 세포의 생성과 성장, 그리고 회복까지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백뿐만 아니라 피부가 견고해지고 탄탄해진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데요.
이 컨트롤 앰플은 비타민C의 흡수율을 높였기 때문에 미백 앰플, 탄력 앰플을 따로 쓰실 필요가 없이 total 안티에이징 care가 가능합니다. 또 저희 VNMJ에서 custom brightening 치료나 custom 울세라, custom 써마지 같은 시술 후에 저희 뷰댑티브 컨트롤 앰플로 관리해 주시면 시너지 효과도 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저한테 시술 받으신 후에 집에서 어떤 제품으로 꾸준히 관리해주면 좋은지 문의하시는 고객님들 종종 계신데요.
이 컨트롤 앰플은 판테놀, 나이아신아마이드, 알부틴, 비사볼롤, 트라넥사민산, 페룰릭산, 피부 저 안에서부터 은은한 광이 나도록 하는 성분들이 가득 들어있는 앰플이기 때문에 꾸준히 사용하시면 확실히 피부가 건강해 보이고 맑아 보이는 안색을 느끼실 수 있을 거고요. 또 뜯으면 빠른 시일 내로 써야 되는 일반적인 앰플이랑 다르게 저희는 효율적으로 관리하실 수 있게 일부러 4개의 용기에 나눠서 담았는데요. 그래서 색소 개선이 필요한 기간에만 집중적으로 사용해 주셔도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똑똑한 기초 화장품 고르는 법 앰플편 뷰댑티브 컨트롤 앰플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칙칙한 안색, 거뭇거뭇한 색소 침착, 탄력 저하까지 이 총체적 난국에 빠진 피부가 고민인 분들은요, 뷰댑티브 컨트롤 앰플로 탄탄한 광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앰플 하나만 바꿔도 피부가 확 달라진다, 이런 말 종종 하시죠? 그러면 흡수율 좋은 똑똑한 앰플을 사용해야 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앰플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내용 꼭 참고하셔서 나에게 맞는 앰플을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